오늘 창세기 이십칠 장의 내용은 아주 재밌고 흥미진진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의문을 자아내는 내용입니다. 이삭이 나이 많아서 이제 죽기 전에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작정을 했으나 그 기밀을 알아차린 리브가가 자기가 좋아하는 야곱과 야곱에게 축복을 받게 하려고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받아내는 장면입니다. 그 내용이 그 결론만 알면 될 내용을 창세기는 길게 조목조목 상세하게 설명을 해서 마치 주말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이 됐습니다. 이 사기극의 첫 번째 그 실마리가 되는 것, 혹은 이 드라마가 가능해지는 것은 일 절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나빠져서 사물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이 이제 이 사기를 치게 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에서와 목소리가 다르고 에서는 또 몸에 털이 많고 야곱은 매끈매끈해서 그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음성 변조는 포기하고 짐승 가죽을 입어 이제 아버지를 속여서 기어코 축복을 받아내는 장면인데, 이 일들이 얼마나 그, 그 말하자면 위기가 많았는가를 삼십 절에 보시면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 아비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라고 해서 간발의 차로 성공했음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얼핏 보면 야곱이 아버지를 속여서 형이 받을 축복을 빼앗았다, 가로챘다라는 생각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축복을 받아내는 게 이렇게 중요한 문제인가 보다라는 생각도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축복이라는 것은 복을 비는 것이지, 축복하는 자, 당사자가 복을 자기 마음대로 주거나 마는 결정자는 아닙니다. 우리가 요즘 한국말에 이런 축복이란 말을 복을 비는 게 아니라 복을 주는 것 같이 자꾸 쓰여서 <clears throat> 우리도 그런 혼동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복을 꼭 받아야겠다 하는 것은 좀 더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필요로 한다는 신앙 고백으로는 옳지만, 이 장면에서는 그걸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나님이 당신이 복을 받을 자를 선택하며 어, 작정하시는가 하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에 관한 내용이지, 야곱이 어떻게 꾀를 써서 하나님의 복을 탈취해냈느냐는 전혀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사실은 이삭이 만일 이 복을 주는 당사자라면 나중에 야곱이 자기를 속였다는 것을 알았을 때 에서에게 다시 복을 주면 되죠. 자기가 줄 수도 있고 뺏을 수도 있어야죠. 그러나 그렇게 못한 것은 삼십삼 절에 보시는 대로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가로되 그런즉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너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해 축복하였은즉 그가 정녕 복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해서 이 복을 돌이킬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빌면 그만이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에 와서 받은 자를 하나님이 선택했다라는 걸 이제 아는 겁니다. 그가 심히 떨었다는 표현에서 그렇습니다. 자기는 에서에게 복을 빌어줄 생각이었지만 하나님이 야곱을 택했다는 것을 그의 출생에서부터 사실 하나님이 알려주셨고, 이삭은 이 문제가 자기가 너무 생각 없이 했다는 걸 이제 깨달은 것이고 하나님이 택한 자가 야곱이라는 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화가 나지요. 아버지에게 남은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해서 에서가 그 아버지께 복을 다시 빌어주기를 바라서 삼십구 절 이하에 이렇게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 아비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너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뜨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뜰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이것은 전부 에서에게 한 축복이기보다 본질적으로 야곱에게 한 축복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한 축복을 반복한다는 것은 야곱에게 한 복을 에서에게도 줬다는 게 아니라 야곱에게만 복을 빌었고 하나님이 복을 약속했고 너는 아니다입니다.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이십팔 절. 야곱에게 한 축복은 뭐냐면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입니다. 그 삼십구 절에 보는 에서에게 한 거 뭐였죠? 너는, 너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뜨고 내리는 하늘 이슬, 이슬에서 뜰 것이라. 뜬다는 건 나른다는 뜻이 아니고 거리가 멀다.
그 말 아시겠죠? 요즘 잘 안 씁니다만 어, 거리가 너무 뜬데 이런 말 쓰죠. 음. 어, 거리가 멀다, 제외됐다, 격리됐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에게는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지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실 것이요, 에서 너는 여기서 제외될 것이라 하며 사십 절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였고 네 아우를 섬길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는 야곱에게 한 축복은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서에게 한 모든 내용은 너에게 줄 거 없다, 다 야곱에게 갔다, 그런 내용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서 당연히 다음 질문이 나오죠. 에서는 억울하다, 야곱이 얄밉다. 물론 그렇습니다. 야곱은 간교한 자요, 개인적으로 가까이 할 만한 위인이 못 됩니다. 에서가 훨씬 낫죠, 야곱에 비하면. 그러나 성경이 뭘 얘기했죠? 둘이 이러기 전에 복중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택했습니다. 이제 야곱은 만들어져 갈 것입니다. 에서는 만들어져 가지 않습니다. 그의 생리적인 조건이 어느, 어, 누가 더 나았느냐 하는 것은 여기선 논외입니다. 제가 자라날 때는 그 어른들이, 특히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오셔서 설교를 하시거나 하면 요셉을 다 좋아한다고 말씀들을 하시고 요셉의 인내, 신앙, 성공 같은 것들을 피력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성경을 아무리 봐도 요셉을 좋아할 수가 없는 게 저는 천상 야곱이더라고요. 웃는 사람들은 다 어머나 나는 아닌데 이건가요? <laughs> 구라풀기 없게요. 성탄절에 즈음해서 <laughs> 우리는 다 야곱입니다. 우리는 요셉이 아닙니다. 우린 다 비겁한 사람들입니다. 자기만이 알죠. 옆 사람 알게 표를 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오늘 성경이 이 야곱을 통하여 무슨 얘기를 할 것이냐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왜 야곱이냐? 이렇게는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에서는 왜 버렸느냐? 그 얘기가 아니고 성경은 누구는 불렀고 누구는 버렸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초점은 하나님이 부른 자는 혼자 사는 자와 뭐가 다르냐를 구별하는 겁니다. 택한 자와 택, 택하지 않고 버린 자가 아니고 인간이 자기를 자기가 지키는 자와 하나님이 그를 복주는 자가 뭐가 다르냐를 구별하려고 선택을 얘기하고 있지. 그럼 왜 야곱은 택하고 에서는 버렸냐는 성경의 초점이거나 설명하려는 주제가 아닙니다. 그건, 그건 나중에 우리 천국 가서, 그래서 시간 많은 데서 도서관에서 빌려봅시다, 책을. 그러니까 성경이 지금 모든 초점을 어디로 모으고 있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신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창조주요, 그의 형상대로 만들어 복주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그 자녀 삼으시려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지혜와 그의 신실하심과 그의 능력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를 다듬으시고 영광스럽게 완성하시려고 한다. 이게 전체 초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논하면 사람들은 예외 없이 무슨 반대 개념으로 어, 질문을 가지느냐 하면, 그럼 우리의 책임은 무엇인가 라고 묻습니다. 이 부분은 어, 기독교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요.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은 보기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선 우리가 어, 근본적인 이해를 잠시 할 필요가 있는데, 어, 중세시대에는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신앙을 설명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제대로 이해시키지도 않고 오직 복종만을 요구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암흑시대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인간에게 무엇을 만드시려고 하고 그걸 위하여 인간과 어떻게 씨름까지 하시는가 하는 것들은 그때는 다 불경한 것으로 죄로 여겨졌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문예 부흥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인간의 책임과 권리에 대하여 눈을 뜨며 또 자연과학의 발달이나 삶에 대한 좀 더 여유로운 정신적, 육체적 여유를 갖자 인본주의를 근거로 하는 성공과 발전에 심취하게 되고, 그것을 근거하여 대단히 신앙적이지 않은 발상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대등한 권위와 대등한 결정과 대등, 대등한 책임을 나눌 수 있는 것 같은 생각이 이제 인류의 사상을 주장하게 되고 현대 정신으로 고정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뭐 철학적으로 사상적으로 따지기 이전에 종교라는 이름, 신앙이라는 이름 하에서는 분명하게 이렇게 우리가 분간을, 분별을 해야 됩니다. 신이 있다면, 신이 있다면, 그러니까 종교가 존재하려면 신이 있어야 되는데, 신이 있다면 신과 신을 필요로 하고 신을 섬기는 피조물 사이에 가장 큰 차이가 뭡니까? 그건 권위입니다. 왜 권위라는 가장 큰 차이가 있냐면, 만드는 자와 만들어진 자의 차이라는 것은 넘어설 수 없는 간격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신과 인간 사이에 생각해 보십시오. 어, 선택, 결정, 어, 이런 것들을 나눌 수가 없죠. 책임을 나눌 수도 없습니다. 신이 있다면 신이 작정하고 신이 목표하는 것들은 피조물이 작정하고 목표하는 것과 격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 격이 다른 것은 사람 사이의 차이의 격이 아니고 무에서 유를 만들 수 있는 존재와 무에서 유를 만들 수 없는 존재 간의 그 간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경이 주장하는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다, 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할 때는 그것이 이런 식의 얘기, 즉 마치 신이, 우리 기독교적으로 얘기할 때 하나님이 처음에 실패한 아담과 하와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두 번째 기회를 준 것 같이 이해하셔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믿음이니 기독교가 말하는 순종이니 하는 것들은 하나님이 한 번에 더 기회를 줬으니까 이번에는 잘해라가 아니라 처음부터 지금까지 아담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가 천지를 만드시고 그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을 때 가지셨던 신적 목표와 그 고급한 내용의 완성을 포기하지 않고 계시고 인간의 반응에 상관없이 그 일을 이루시고자 하며 그 일을 이루심에 있어서 우리라는 존재가 독립된 인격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완성의 자리에 가야 되기 때문에 결정된 운명을, 결정된 운명이라는 건 신이 자신이 가진 목표이기 때문에 아무도 훼방할 수가 없고 아무도 영향을 끼칠 수 없으나 그 목표가 우리 당신의 형상대로 만든 인간의 신적 완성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와 씨름하시는 것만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표정을 이십 년 동안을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제는 알아들을 때도 됐는데 그런 생각을 매주 합니다만 잘 생각해보세요. 정신이 드는 거예요? 혼미해지는 거예요? 이런 신이 아니라면 믿을 필요가 없죠. 그럼 신이라 그러면 안 되죠. 위인이라 그러거나 세상이 얘기하듯이 무슨 현자라 그러거나 어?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신은 그래서는 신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전능한 신이시고 유일한 신으로 세상을 만들고 역사를 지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 아들을 보내셨고 결국 승리하실 것이라 하는 것이며, 우리는 그 사실을 믿어 또 그 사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셔서 신앙을 갖고 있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힘과 근거와 책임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세요. 로마서 오 장에 가보십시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이백사십오 페이지 신약성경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래서 간략하게 그, 어, 설명한, 음, 그 구원에 관한 것입니다. 뭐죠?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되었고 그 화목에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자리까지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대부분의 신자들이 그런 기대와 경험이 있으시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구원을 이제 받고 어, 구원받은 은혜와 확신을 가지고 맨 처음 가지는 기대는 뭡니까? 아, 장밋빛 인생입니다. 무지갯빛 미래고요. 이젠 신앙인으로서 모든 근심 걱정 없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와 행복을 영원히 누리며 나는 내 남은 여생을 주를 위하여 헌신하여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쓸모있는 사람이 되리라. 이것이 모든 성도가 구원의 기쁨을 확인하면서 가지는 대부분의 기, 저 기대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러분 실상에서 그랬던 것 같이 이 장미를 금방 꺾어버립니다. <laughs> 짓밟아버려서 삼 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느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해서 어, 냉혹한 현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우리의 구원의 감격을 오래 허락하시지 않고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기대를 무참하게 외면하사 어, 예수 믿는 게 뭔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주를 위하여 가진 헌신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도무지 기회를 주지 않아서 뭐 좀 하려 그러면 집에 불나고, 뭐 좀 하려 그러면 애들 사고치고, 뭐 좀 하려 그러면 이번엔 남편이 말 안 듣고, 그래서 평생 가졌던 소원, 그 구원의 확신의 그 감격의 순간에 써놨던 거 한 번도 못 해보고 해마다 아, 부끄럽게 성탄절을 맞이하는 일을 이번 성탄절까지 하고 있고 아마 내년에도 또 할지도 모릅니다. 이게 뭐냐 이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지시는 바 그의 구원의 궁극적인 목표와 내용을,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신이니까 신적 경지와 수준의 것으로 가지고 계십니다.